여기는 모든 세계에서 유명한 사람이 다 와 있어요. 참 놀라운 일이에요. 뭐 여느 클레오파트라도 와 있지, 신사임당도 와 있지, 예수도 와 있지. 예수는 내 몸으로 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안 와 있는 게 없어. 맞아, 맞아. 뭐야, 척천무도 와 있지. 아, 유명한 여자 다 와 있어. <laughs> 다 와 있는데 전부 막강한 자리에 있던 사람들이야. 여기 온 사람들이. 참 신기하죠? 근데 그 사람들이 왜 평범한 사람으로 바뀌지 않았으면 여기 안 와? 아, 여러분 지금 귀족이 돼 있으면 여기 오겠나? 아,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이 높은 자리에 있다가 다운된 거야. 다운해가지고 나를 보고 이 날짜를 맞춰 온 거야. 내가 언제 온다는 알고서는 그 높은 자리에 무슨 뭐 황제의 와이프로 있으면 여기 오겠나? 영국 왕으로 있으면 여기 오겠나? 마지막에 허경이 온다는 그 시점에 평범한 사람으로 다 바뀌어. 그래가지고 여기 온 거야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 사람이 클레오파트라도 그러니까 어머 저 허경영이가 지낸 거야. 안 그래? 자, 옆 사람 손잡아. 천사님, 지금 이 안에, 이 하늘궁 건물 안에 클레오파트라가 와 있습니까? 해봐요. 와 있죠? 나는 누군지 알아. 근데 또 그 사람 클레오파트라 그러면 또 내한테 시비 걸 거야. 와 있죠? 밖에 강의 듣는 사람한테 있는 게 아니고 요 건물 안에 클레오파트라가 와 앉아 있어. 여기 척천무 오늘 없네. 오늘 척천무는 여기 안 왔네. 아, 척천무 저 밖에 있어. 밖에 있어요. 그러면 여기 다 와 있어. 공자, 맹자, 석가 뭐 다 있잖아요, 여기에. 뭐 세계적인 철학자 다 와 있고, 세계적인 발명가 다 와 있고, 전부 천국 갈 사람들만 자기 위치를 낮춰가지고 온 거야. 만약 재벌 아들 있으면 여러분 여기 왔겠나? 안 오니까 여러분들이 스스로 요 백궁에 허경영이가 하늘궁 왔을 때를 맞춰서 자기 신분을 낮춰가지고 여기 와 있어. 알겠죠? 그러면 내 얼굴이 못생겼다. 그런 거 억울하게 생각하면 안 돼. 못생긴 걸로 위장을 했으니까 여기 온 거야. 잘났으면 뭐 스타가 돼가지고 여기 올 일이 있나? 그러니까 그렇게 위장해가지고 여기를 파고 들어온 거야. 이해가죠? 그러니까 나는 어떤 얼굴을 하고 있더라도 전부 여기는 백궁 귀족들이야. 여러분들 백궁 가면 뭐 쓴다고 그래? 백궁 가면? 응?
백궁 가면은 여기서 천사 받은 사람들은 전부 면류관을 쓰는 거야. 면류관은 내가 쓰는 게 아니야. 여러분이 쓰는 거야. 면류관. 알겠죠? 그 면류관을 여러분들이 쓰고 백궁에 가봐요. 상상도 못해. 뭐 관이 떨어지고 뭐 불편하고 이런 게 없어요. 기가 막히죠? 보면은 관이 다 보여. 관이. 머리에. 그런데 그 레벨에 따라서 관이 달라. 얼마나 멋있어? 아름답지 않아요? 레벨에 따라서 그 관들이 다 보여. 좋죠? 그 중에 중간치, 최고치 관이 면류관이야. 여기 백궁에 하늘궁 찾아온 사람은 전부 면류관이야. 얼마나 좋아요. 물론 대천사는 또 대천사 관이 따로 있어. 있으니까 대천사도 면류관은 면류관인데 좀 다르죠? 그러니까 전부 색깔 다르고 디자인이 다르고 모양이 다르고 그 사람이 움직이는 그 광폭이 달라져. 알겠죠?
네, 이제 그 체험 사례 들어가야 되는데요. 들어가기 전에 질문 하나만요. 어떤 분 질문이 왔는데요. 서울 우유를 하려고 했는데 조합장이 안 와서 연세 우유로 바꿨다고 합니다. 괜찮은지요? 그랬습니다.
괜찮아. 괜찮은데 가능하면 서울 우유가 뭐 좀 내가 언젠가 서울 우유를 인수하려나 보네. <laughs> 아, 잘 들으세요. 몇 년 후에는 내가 전 세계에 나가는 불로유를 통제하겠죠. 그때는 여러분이 주주가 되겠죠. 여러분 자식들이 그 주주로서 엄청난 혜택을 봐. 그럼 우리가 그때까지 우리는 큰 우유 회사들을 상대해야 되겠지. 잔잔한 우유 회사 상대하는 거는 좀 그렇죠. 큰 우유 회사를 우리가 나중에 전 세계 각 미국 어디 큰 우유 회사를 우리가 다 장악해야 돼. 알겠죠? 그 주식을 우리가 다 장악하는 거야. 그리고 우유 회사를 사버려. 통째로. 맞죠? 그러니까 어마어마해요. 뭐 이 세상의 돈이 전체 세계에 굶어 죽는 아프리카 영양실조로 삐쩍 말란 애들이 30%야. 그 애들이 있을까? 없어. 내가 되고 나면 다 해결이 돼. 알겠죠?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노인들이 제일 빈곤이 심해. 알겠죠? 노인 빈곤율이 우리나라 40%야. 7명, 10명 노인이 있으면 4명이 빈곤해요. 생활이 어렵다고. 알겠죠? 그러니까 노인들이 자식한테 떼껴, 병원에 떼껴, 늙으면 아프잖아. 병원비, 수술비 다 떼껴. 노후자금이 다 동나. 그래서 도시락 먹으러 오죠? 이 노인들이 뭐 사위가 와서 뭐 저 밭을 좀 팔아달라. 뭐 딸이 와가지고 울고불고 난리지. 아들이 와서 뭐 아버지 적어달라. 살고 있는 집까지 다 가져가.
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왜 높으냐? 이게 가족제도 때문에 그래. 자식과 아버지가 둘이 아니고 하나가 돼 있어가지고, 미국 같으면 자식이 아버지한테 뭐 달라 소리를 안 하는데 <laughs> 남남인데 우리는 간도 빼가 간도. 맞죠? 그러다 보니까 이 나이들은 노인들은 자꾸 자식한테 안 줄 수가 없어. 요거 주고 나면 또 저거 달라. 저거 주고 나면 요거 달라. 그래 나중에 노인은 빈 껍데기만 남아. 그래야 요양원에 갖다 처박아 버려요. 아, 그래 안 그래요? 거기 안 처박히고 혼자 방이라도 하나 구해가지고 있는 노인들은 밥을 얻어먹어야 돼. 어려워요. 그죠? 그래서 나는 그런 거를 다 알고 있다는 거. 알겠죠? 그래서 나는 세계 최고의 기업을 만들겠죠? 그래서 많은 세계를 통제하고 컨트롤할 수 있어. 나중에 전 세계 대통령들이 나한테 와서 돈을 빌려가야 돼. 예산을 받아가야 돼. 그러면 세계는 움직이는 거 아니야. 그죠? 그러면 세계를 통일하는 거야. 통일해서 내 이름만 가져가면 장사가 되는데 내 이름 그다 버리면 그 회사 망해버려. 막 그래 안 그래요? 생사 여탈권을 쥐고 있는 거야. 내가. 나중에는 사람들이 약 가서 불러요 먹지 그냥 일반 방부제 들은 거 뭐 먹을까? 안 먹어요. 소세지도 소세지에 얼마나 방부제가 많이 들어갑니까? 햄 같은데 그거 그냥 허경영 이름만 쓰면 되잖아. 그거 나중에 그런 거 들은 거는 안 먹어 사람들이. 이거 허경영 마크 어디 있어요? 여기 있는데. 그럼 그냥 팔리는 거예요. 맞아 안 맞아? 그러니까 나는 움직이는 뱅크요.